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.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살아갈까? 진짜 삶을 제대로 살아갈까? 자기 삶을 아낀다고요? 나 영양분 있는 거 많이 먹으면 나를 아낀다고? 안 그래요. 내가 하루하루 죽어가는 걸 냉철하게 봤을 때 자기 아낀다. 내가 무상하다라는 거. 아유, 나 벚꽃 같구나. 다 지지고 다 죽잖아요. 여러분들 이 감수성이 있으면 돼. 어머니도 어차피 돌아가셔. 무상하니까 태어나면 죽는 거야 다. 꽃이 피면 지듯이. 하지만 꽃이 핀 거의 목적은 지려고 피는 게 아니야. 우리가 태어난 건 죽으려고 있는 게 아니야. 우리가 태어난 건 태어나기 위해서 태어난 거야. 꽃은 지려고 피는 게 아니라 피려고 핀 거예요. 아이들이 이럴 때가 있어. 막 흩날리면 예쁘잖아, 벚꽃이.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아 재밌다 이러잖아. 걔네들 생각 뭐야? 어차피 질 거 지금 나 볼 때 다 져야 된다 이런 욕심이잖아. 그럴 때 여러분들이 오늘 강의가 제대로 들어왔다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얘야, 어차피 질 거 그렇게 조바심 쳐서 떨구지 마라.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부모님은 돌아가세요. 흔들지는 마. 바람도 막아주려고 해야 돼. 하지만 지는 건 어쩔 수 없어. 여러분 삶도 똑같아요. 흔들지 마요. 함부로 흔들지 마. 어차피 진다. 즐겨야 된다고. 지금 살아있다라는 거. 죽음이 무서워요? 예쁜 거지. 플라스틱 꽃을 원해요? 그걸 원하면 안 되지.